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새벽 이슬 갖춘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이 땅에 천국의 생명을 일구는 복된 삶의 열정이 날로 새롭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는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58절까지의 말씀을 읽어가며 이제 예수님의 천국 비유를 말하는 마태복음 13장의 마지막 말씀, 이 비유의 마무리 말씀의 질문을 듣습니다. 예수님에게서 제자들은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천국 비유의 핵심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과 이제 그 제자들이 세상에 나가서 천국 복음을 전해야 될 터인데, 그것은 어찌 보면 희망이 없는 일을 행하는 농부처럼 아주 척박한 땅을 일구는 산등성이 구릉에서 농사를 짓는 아주 약한 자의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그래서 씨를 뿌리지만 때로 그 씨는 길가에, 돌밭에, 가시떨기에 떨어지지만 흙이 쓸려 내려가 좋은 밭을 이루는 부분에 있어서는 충격적인 예수님의 비유 강조가 들려집니다. 100배나 얻는다. 우리가 복음 사역에 참여하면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려야 될지 모르지만 놀라운 천국의 신비는 어린아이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의 구원의 손에 잡히면 그 한 아이를 통하여 가정이 구원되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 안에 기둥 같은 일꾼에 세워지는 간증과 고백이 대부분의 교회에 다 있을 겁니다. 그 영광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습니까? 그래야 한 영혼, 비록 작은 씨앗을 뿌리고 있지만 그 씨앗이 이루어질 생명의 역사가 얼마나 무궁무궁한 것인지, 그게 천국 비밀입니다. 위대한 구원 역사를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야 쉽게 낙심하지 아니하고 들레지도 아니하고 다투지도 아니하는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가며 눈물을 뿌려가며 씨를 뿌리러 나갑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 영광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비유 해석에 씨 뿌리는 비유와 가라지 비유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 특별히 해석을 해줬습니다. 이제 우리 오늘 읽어갈 말씀은 이 천국 비유의 보화와 진주로 이루어지는 천국 보화의 영광의 가치와 더불어 마지막 가라지 비유처럼 마지막 날에 심판이 있을 것을 예고하는 매듭이 있고, 여기 집주인 비유를 비유로 놓으면 8개고요. 그것을 결론으로 그냥 보면 7개의 비유를 만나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구약의 절기를 읽어보면 7일의 완전 숫자인데 초막절 같은 경우 7일 동안 지킬 게 아니라 제8일도 지킵니다. 그런 것처럼 7과 8의 개념이 유대 문화 안에 배어 있다는 것도 여러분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고, 종종 비유나 하나님의 말씀에 매듭을 지을 때 이렇게 7개, 8개가 이어지는 부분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말씀의 맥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씨와 가라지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보이지 않지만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성장의 비유에 대하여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보화와 진주는 위대한 가치, 그 천국 복음이 얼마나 우리가 예수 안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지고의 가치, 하나님의 아들 곧 천국 백성의 생명을 건 절대 헌신의 가치를 일깨워주고 있는 비유와 이제 결론으로 여기 가라지 비유에 나타난 종말론적인 심판의 말씀이 그물 비유로 지어지게 되고, 너희가 이 진리를 깨달았느냐? 이제 곳간에서, 천국 곳간에서 옛것과 새것을 내어다 주는 선한 사역에 부름받은 제자들의 사명으로서 비유가 매듭이 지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이 보화 비유 안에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가슴을 울렁이게 하는 예수의 사역에 자기 전생애를 거는 믿음의 일꾼들을 떠올리고 막 눈물나게 그들을 기억해낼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 부모님들이 제대로 먹을 것 입을 것 누리지 못하고 자녀들에게 올인했던 것처럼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지금도 여전히 교회 안에 소수이지만 생명을 건 올인으로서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이들을 기억하게 됩니다. 어느 교회든지 마찬가지입니다. 가슴이 먹먹해지는 이름이 있습니다. 물론 완전한 사람들은 아니고 완전한 헌신은 아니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수많은 그 헌신의 자취를 우리가 지워낼 길이 없다는 거지요. 50여 년이 지난 그때 그분 이름조차도 희미하지만 잊을 수 없는 수많은 헌신자들을 불러낼 수 있다면 하나님 앞에 복음 사역이, 교회를 섬기는 사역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복된 일인지를 새삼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안에도 이 믿음의 감격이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버려둘 만한 가치, 헌신을 다한 믿음의 사람들의 헌신, 여러분 묵상한다면 그 묵상을 나누시고 복되게 서십시오. 우리가 양아지 묘지에 묻혔던 선교사들의 일화로부터 극한 가난 속에서도 금가락지를 파는 것처럼 결혼 반지를 팔아서 성경학교에 교사들 식사 대접을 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더 얘기하면 아마도 헌신을 강제하는 것 같아서 안타깝지만 여러분 마음에 울림이 있습니까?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예. 뭐가 중요한 일인지, 뭐가 중요한 일인지 제3 강조되고 있는 이 하늘의 영광의 가치, 실제로 성경 사본이 예루살렘의 성경 박물관에 있는데 처음에 그 사본을 발견한 베두인 청년은 그게 얼마나 가치가 있었는지도 몰랐고 그것을 여기저기 수소문해 봤지만 사람들도 알아주지 못해서 그만 제대로 팔지 못하고 두 군데로 나눠서 팔게 됩니다. 베두인이 받았던 돈은 불과 몇만 원에 해당되는, 물론 시장 가치를 좀 비교하는 것은 무리가 있지만 그것에 불과했습니다. 푼돈에 넘겨준 거지요.
나중에 그 사본의 가치를 안 수도사가 미국에 건너가서 그 광고를 내고 그 가치를 알았을 때 나중에 그 가치는 최소한 20억이 넘는 가치로 매매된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현실의 가치, 우리가 하찮은 한 생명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를 통하여 이룰 하늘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면 마지막 날에 부끄러움을 당할 거고요. 오늘의 현실 앞에 이 옛것과 새 것을 내어주는 천국 서기관의 역할, 좋은 믿음의 일꾼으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스도 믿음을 세우는 일에 우리도 충성됨을 지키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경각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3장 53절부터는 13장 안에 있지만 드디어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14장, 15장, 16장으로 이어지는 17장까지 이어지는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인데 예수님의 운명의 길을 비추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고향에서 배척받는 예수님의 사역, 이제 예수님의 운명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는 이 안에서 우리는 과연 천국 복음, 예수 안에 부름받은 이 구원의 영광의 절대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 주의 말씀 앞에 멈춰섭니까? 주의 말씀 앞에 멈춰서십시오. 그리고 순종하십시오. 교회에서 들레지 마십시오. 주님의 말씀 앞에 정직히 서서야 됩니다. 그거 놓치면 교회는 경건 질서를 세우기 어렵습니다. 혼신을 다할 영광의 부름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 짚어보십시오. 주를 위하여 섬기는 그 길은 눈물 없이 못 가는 길, 피 없이는 못 가는 길이지만 세상 사람이 부럽지 않은 길입니다. 그 길에 예수님은 자기 생명을 내어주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갈릴리 사역을 시작합니다. 첫 사역이 배척받는 거라 그랬습니다. 결국은 그 배척과 불신 속에서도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생명을 내어줍니다. 우리가 읽어간 마태복음 증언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의 자리가 깊어져 가기를 바랍니다.